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배달의 민족 쭈글입니다. 오늘은 목요일 아침 10월 3일 이제 개천절이죠. 네, 빨간 날인데, 요즘에 이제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간 날, 뭐 이 주말이라든가 공휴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입을 좀 기대했죠, 우리가. 예, 우리가 수입을 좀 기대하고, 야, 오늘 빡시게 타서 이제 얼마 벌어야지 이렇게 개인적으로 목표를 세우고 많이들 타셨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요즘에는 빨간 날도 배민 같은 경우에 이제 검정 단가를 그냥 뿌려버리니까 사실상 뭐 평일하고 똑같죠. 뭐 콜만 조금 더 있는 정도, 뭐 그런 상황인데 오늘도 어떻게 어떨지 참 두려운 마음이 앞섭니다. 지금 아침에 시작하기 전에 뭐 어떻게 됐던지 간에 타야 되겠죠. 그죠? <laughs> 자, 여러분들 오늘 드릴 말씀은 이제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. 해주세요라는 앱이 있지 않습니까? 이제 심부름 앱이죠. 뭐 <coughs> 소비자들이 뭐 각종 심부름이라든가 뭐 하다못해 집안에 바퀴벌레 잡는 거, 뭐 이런 것까지 아주 다양하게 이제 수행을 하는 심부름 앱인데, 그 해주세요에서 12월 12일부터 배달앱을 정식적으로 론칭을 한다고 합니다. 지금 이제 입점 업체는 지금 이제 영업 중이고요. 이제 정식으로 서비스는 12월부터 이제 시작을 한다고 하는데, 뉴스 기사 내용을 토대로 보면 좀 파격적입니다. 주문 수수료 빵원, 포장 수수료 빵원. 물론 이제 뭐 가게들한테 뭐 우선순위 노출해가지고 뭐 광고비는 좀 받을 수 있겠죠. 어쨌든 간에 내세운 게 그거예요. 거기에다가 업계 최고의 배달비 라이더 대우, <clears throat> 업계 최고의 라이더 대우를 내세웠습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우리가 봤을 때 이게 뭔가 회사가 뭐가 남아야 업계 최고의 라이더 대우를 해줄 거 아니에요. 한마디로 우리한테 돈을 줘야 되는데 뭐 점주들한테 받는 것도 뭐 그닥 없고, 그죠? 그리고 소비자한테 받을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겠죠. 요즘 같은 우리나라 그 정서상으로는 소비자한테 뭐 5,000원 내놔라 이러면은 소비자들이 뭐 다 뒤로 자빠지겠죠. 그죠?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과연 이제 배달비를 업계 최고 대우로 해준다는 건지 약간 의구심이 들긴 합니다. 설마 쿠팡 배민이 2,200원이니까 2,300원을 주고 업계 최고 대우 뭐 이렇게 하지는 않겠죠. <laughs> 그건 내가 웃자고 하는 소리고, 어쨌든 간에 이제 파격적인 조건을 내세워서 해주세요가 이제 12월부터 음식 배달 앱을 론칭을 하는데, 그 해주세요라는 특징이 소비자가 원하면은 이제 여러 사람들이 그 앱을 보고 있다가 이렇게 찍어 가지고 가는 그런 시스템이었잖아요. 그런 걸 봤을 때는 뭐 확정된 건 없습니다만 일반 대행에 줄 것 같지는 않고 왠지 이제 커넥터 시스템을 운영할 것 같아요. 예, 커넥터 시스템에 조금 더 효율화되어 있는 앱이기 때문에 커넥터 시스템을 운영할 것 같은데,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한테는 어찌됐든지 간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죠. 뭐 그 해주세요가 뭐 총알이 많아가지고 업계 대우를 최고 대우를 해준다는 건지, 아니면 뭐 다른 데서 어떻게 돈이 나올 때가 있어서 업계 최고 대우를 해준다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어찌됐든지 간에 뭐든지 처음 시작을 하면 빼먹을 건 있거든요. 빼먹을 건 있기 때문에 겨울에 들어서는 그 시기에 이제 나오는데 우리 라이더 입장에서는 초반에는 빼먹을 게 좀 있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앱에서 이렇게 만약에 이제 커넥터 시스템으로 운영하게 된다면 앱에 가입하셔갖고 미리 준비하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하여간 요즘 뭐 배민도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흔들리고 있고, 뭐 치킨 업체들도 뭐 다 치킨 5대 브랜드도 뭐 다 탈퇴한다 그러고 뭐 난리죠. 그죠? 쿠팡한테도 막 밀리고 있고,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해주세요까지 와서 좀 제대로 흔들어 준다면 우리가 기존에 들어왔던 뭐 저 땡겨요라든가 노크 이런 이제 동네 바보 형들 이런 형들 말고 좀 제대로 만약에 흔들어 줄 수 있다면은 요기요가 지금 3파전에서 빠져 있는 상황이잖아요. 원래 배민 쿠팡 요기요인데 요기요가 이제 동네 바보형으로 전락을 하면서 3파전에서 빠져 있는 상황에서 해주세요가 3파전으로 또 다시 끌고 들어온다면 겨울에 라이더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느냐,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근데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과연 어디서 그 돈을 마련할지 궁금해요. 예, 소비자한테도 틀림없이 받을 수 있는 한계가 있을 거고, 그리고 요즘에 트렌드가 지금 무료 배달인데, 원래 무료 배달이라는 게 있으면 안 되는데 트렌드가 무료 배달인데 소비자한테 과연 그러면 배달비를 얼마까지 받을 수 있을까? 그리고 그걸 가지고 우리한테 돌려줘야 되는데 과연 얼마나 될까? 뭐 그리고 그게 얼마나 유지가 될까? 뭐 이런 여러 가지 제가 뭐 의구스러운 부분은 있습니다. 의구스러운 부분은 있습니다만 어쨌든 초반에는 좀 빼먹을 게 있다. 커넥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된다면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는 관점에서 오늘 영상을 올렸고요. 자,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쌀쌀한데 여러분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